반복적인 가사노동으로 허리 디스크에 걸린 콩쥐 이야기. 콩쥐는 매일 무거운 항아리에 물을 길르며 열심히 일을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콩쥐는 허리에 통증을 느껴 의원을 찾았습니다.
디스크야, 당분간 일은 그만하는 게 좋겠어.
밑빠진 독을 채우기 위해 무거운 항아리를 들고 허리 숙여 일을 한 탓이었어요.
어휴, 이 많은 집안일을 다 어쩌지?
내가 도와줄게.
나도 도와줄게.
그렇게 두꺼비와 소가 일을 대신해 주어 콩쥐는 일을 줄이고 휴식을 취할 수 있었어요. 콩쥐는 허리 디스크가 나아져 잔치에서 현란한 춤으로 원님의 눈에 들어 둘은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